안녕하세요.
하루의 피로를 날려주는 아이의 미소.
아빠 오셨다.
어? 집은 편안한 휴식을 공간을 주잖아요. <laughs> 얘들하고 놀기. 어?
그런데 가족이 정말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애들이 몇이래요?
안녕하세요. 칠남매 아빠 조병상.
임춘자입니다.
7남매 다둥이를 둔 조병상 임춘자 부부를 소개합니다. 인천광역시 서구. 이곳은 7남매를 둔 다둥이 아빠 조병상 씨가 운영하는 사무실. 결제 서류들을 보고 있는데 <laughs> 저기 어떤 사업을 하고 계시오?
세상을 아름답게 꾸미는 꽃을 디자인해서 한국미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씀하셔요? 요거?
지나가는 사람들까지 행복하게 하는 꽃을 이용해 디자인하고 어떤 꽃을 쓸지를 결정한다고.
지금 만들고 있는 거. 또 그러면 요 개화 상태라든가.
개화 상태하고 꽃 관련한 사항에 대해서 점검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잘 키우고 있는지 점검 한번 하지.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저기 나오신다고 그랬어요. 점검하러. 플러그 뭐 이런 거.
그런데 두 분 사무적으로 대하시는데 부부 아니시오?
저 우리 저기 계신 분이 저희 남편분이세요. 처음에 시작은 저희 아저씨가 했고 제가 한 2, 3년 후부터 같이 했을 거예요. 한 20년 넘었죠? 지금 같이 한 지가.
부부가 함께 해선지 손발이 척척 맞아 업계에선 제법 소문난 조경 전문 회사라고.
자연에 대한 부분들을 접하게 된 계기가 된 거이 영업을 하게 되면서였습니다. 꽃을 납품을 하고 화분을 납품을 하고 식물을 납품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꽃과 연계된 일을 해왔고,
사무실 인근에 위치한 이곳은 조경에 이용하는 꽃을 재배하는 농장. 부부가 직접 운영하며 신경을 쓴다.
저희가 지금 이 농장에서 재배하고 있는 수량이 한 50만 번 정도 됩니다. 꽃은 저희가 다른 농장까지 해서 한 30개의 꽃 수종이 있습니다.
조경에 이용하는 꽃은 사람들이 오래 볼 수 있는 종류로 배치할 색상을 고려해 선정했다고.
이 꽃 이름이 비올라 펜지예요. 비올라 펜지라고. 제비꽃처럼 생겼죠? 봄에 이제 제일 먼저 나가요. 추울 때. 예, 제일 추울 때 이제 봄 제일 먼저 열어주는 꽃. 저쪽에 있는 거는 이제 또 펜지라는 꽃이에요. 비슷한 종류인데 얘는 크기가 작고 쟤는 좀 크기가 크고.
그러려면 공천 이동자 가서 땄어야 되는데.
아이 시방 뭐 하는 거요? 열심히 기른 꽃을 왜 따고 있어요?
이 포트가 보면 적잖아요. 그럼 꽃으로 영양분이 가면 옆에 잘 안 퍼져요. 꽃을 따줌으로 인해서 옆으로 더 퍼지죠.
사랑으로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된 두 사람은 칠남매를 낳고 기르며 꽃들에게도 자식마냥 최선을 다했다.
처음에 이제 농사, 제가 이제 시골 출신이라 농사는 지었는데 막상 지어보지는 않았어요. 예전에는 그냥 보기만 했죠. 그러니까 이제 안 하던 일을 하니까 너무 힘들고 또 그랬고, 또 우리 땅이 아니고 또 다른 사람 땅에서 또 하니까 또 그런 것도 힘들고, 그랬었죠 예전에는. 뭐 지금도 뭐 농사는 뭐 그렇게 엄청 재밌진 않아요 원래는. <laughs> 근데 이제 내 천직이라 하고 하는 거지 그걸.
그렇게 부부가 함께 땀 흘려 손수 일구어온 조경농장. 이렇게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대체 뭐요?
아무리 뭐 꽃농사가 힘들고 뭐 사회생활 자체가 힘들다 하더라도 가장 좋은 것은 부부가 같이 노력하는 모습이 가장 좋은 거예요. 그 남편도 열심히 하고 또 아내가 잘 따라주고 그리고 또 가정도 이렇게 번성하고 그게 바로 가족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아닐까요?
좋은 상태를 만들기 위해 꽃을 따내는 것처럼 희생도 마다 않고 가족을 위해 부부는 오늘도 달린다.
야, 우리 그럼 점심 준비하자.
자살하다.
계란말이.
대가리가 자살하다.
그럼 난 설거지 할게. 야, 그럼 저기는 어떻게?
자살하다.
뭐 빵 굽는 건 어떻게? 소희는 설거지, 혜령이는 뭐 해줄 거야? 불고기?
내가 먹고 자라.
민호가 제육볶음 먹고 싶다는데. 또 누나가 또 뭐.
춘자씨, 아이들 하나하나 챙기느라 보통 힘들지 않겠는데 큰아이부터 막내딸까지 애가 대체 몇이요?
저희 집이요? 소문 안 났나? <laughs> 7명.
아, 7명이에요?
7명이에요.
22살 첫째부터 11살 막내딸까지 개성도 제각각인 아이들. 그중에서도 요리 담당은 둘째 혜령이. 온 가족이 인정한 음식 솜씨라고.
저는 둘째예요.
이렇게 항상 평소에 이렇게 요리 많이 해요?
요리요? 제가 하고 싶을 때. <laughs>
오늘은 뭐 먹기로 했어요?
오늘은 된장찌개랑 삼겹살이랑 계란말이.
대식구의 식사니 엄마 춘자씨 혼자 힘들까봐 딸들이 손을 보탠다. 옆에서 묵묵히 채소를 씻는 또 한 사람이 있는데.
혹시 몇 세예요?
첫째요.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도와주세요?
아니요.
요새 이제 안 도와줘요?
네.
평상시 잘 도와주잖아.
아닌데. 에이, 딸.
무뚝뚝하지만 음식을 준비하는 엄마와 동생 옆에서 보조를 맞춰주는 든든한 첫째 딸 주현이다.
근데 좀 잘해요, 저보다도. <laughs> 저는 조금 할 줄 알고요. <laughs> 우리 딸들이 또 하면 잘하는데 한 요리해요, 한 요리. 근데 하고 싶은 것만 해서 문제지. <laughs>
일로 와봐.
맛있다.
요리 담당한 딸들, 누나들이 만든 음식 냄새가 솔솔 나자 상 차리는 담당인 아들들이 수저부터 척척 놓기 시작한다.
제가 기저귀를 찾았어요. 이런 눈 없어요, 그쵸? 계속 잘해야 돼, 나한테. 내가 분유도 해가지고 먹여줬구만.
근데 지금 잘 안 해요? 배신했어요?
아이, 잘하는데 좀 목이 아파요. 여러 번 말해야 돼.
야, 엄마 밤도 놨다. 밥 좀 놔주세요.
너가 밥나.
형이 놔야지. 형 아무것도 안 했잖아.
너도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 여기 도왔지 아까.
나도 도왔는데.
밥 먹자니까. 어? 아, 못 살겠어요. 아직 개구쟁이들이어가지고요.
오늘의 모든
밥 먹으라고 수십 번 불러야 돼. 빨리 와야지. 얼른. 말 안 들어요. 아직 남자애들. 한참 커야 돼요.
아, 왜 짜증날 때 먹어야 되는데.
그래, 얼른 얼른 앉아. 자, 하나
야, 내 건데.
이제야 겨우 함께 모여 밥을 먹는다. <laughs> 함께 먹는 밥맛이 어때요?
다 같이 있잖아요. 사람이 많으니까 사람이 많을수록 밥이 맛있잖아요. 같이 먹는 밥이 맛있다고. 밥은 항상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은성이 밥 어디 갔어?
정신이 없어서 밥이 입으로 들어가나 코로 들어가나 모를까 걱정했더니 정성 가득한 음식 다들 맛있게 먹는다.
카파 여기 있는데
맛있어.
다 먹어야 돼, 엄마.
맛있어, 맛있어.
너무 작아.
맛이 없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 맛이 있어요. 신기한 맛이.
엄마가 한 거보다 나아요?
엄마가 요리한 거를 먹어야지요. <laughs> 엄마가 잘하는 것도 있고 누나들이 잘하는 것도 있는데 엄마가 못하는 거는 맛없지만 엄마가 잘하는 건 맛있어요.
맛있죠. <laughs> 거기 우리 딸이 큰 딸이 구웠잖아요. <laughs> 저 이제 안 해도 돼요. <laughs> 애들이 많으니까 알아서 잘해요, 척척.
부지런한 혜령이 이번엔 방 청소에 나섰다. 방을 함께 쓰면 불편한 게 많을 텐데.
방이 너무 시끄러워요.
같이 쓰니까?
네. 특히 셋째가 자꾸 노래를 튼답니다. 하루 종일.
함께라서 불편한 점도 많겠지만 이렇게 배려하는 혜령이를 보니까 좋은 점도 못지않게 많을 것 같은데.
동생이 제가 옷을 잘 못 입어요.
음.
예쁘게. 근데 동생이 옷을 잘 입어서 이렇게 계속 같은 방이니까 계속 귀찮게 할 수가 있어서 <laughs> 결국 봐줘요.
동생이 잘 봐줘요? 그럴 때는 이제 동생들 많은 것도 좋네요.
맞아요.
야, 이거 한 번에 안 돼.
있어.
할 수 있어. 갔다 와. 이야, 멋있다. 문은 누가 열어주고.
문 내가 열면 되지.
맛있는 식사도 마쳤겠다. 힘쓰는 건 역시 남자들이 해야지. 다들 불평 한마디 없이 분리수거까지 척척이네 그려.
아니, 하기 싫죠. 하기 싫어요. 당번이고 안 버리면 너무 더러우니까 집이. 그래서 집이 너무 더럽고 보기가 싫고 냄새가 나서 하는 거예요.
어른스럽게 일을 잘 마치더니 <laughs> 녀석들이 이럴 때 보니 애는 애다. 아이, 넘어질 것 같아. 조심혀.
원래 한 3명? 4명? 이렇게 논다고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놓다 보니까 그렇게 낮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애들 딸 셋을 낳았잖아요. 그만 낳을까 했는데 또 아들이 없잖아. 그래서 또 이제 아들을 낳았어요. 하나 낳았더니 또 한 명은 또 심심하잖아. 그래서 또 한 둘 낳았어. 그러니까 또 잘 노네. 그래서 보니까 또 셋 낳았어요. 아, 그래서 그만 낳을까 했는데 하나만 더 낳아보자 라고 하다 보니까 7이 됐어요.
아이들이 좋아서 대가족이 됐고 가족이 늘어날수록 사랑도 커지더라는 조병상 임춘자 부부. 그날 오후 아이들과 장을 보러 가는데,
네, 내렸어요.
아이 저기 이만한 달걀은 왜? 가죽이 많아도 그렇지 너무 많다.
일곱째 날 때 국가에서 서구청에서 100만 원을 줬어요. 그 100만 원을 준 걸 가지고 저희 가족이 좋은 일을 하면 어떻겠나 생각을 했고, 그다음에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봉사를 할 수 있게끔 생각을 했죠.
막내딸의 출산 장려금을 좋은 곳에 쓰고 싶어 시작한 빵봉사. 아직 어린 은성이는 힘들지 않을까?
빵도 맛있고 기분도 뿌듯하죠. <laughs> 그냥요.
왜 뿌듯해요? 사람들이 받고 좋아하니까?
그것도 맛있긴 한데 우리가 만든 빵도 맛있고 언니랑 다른 사람들의 정성이 들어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아들, 이거 날라야지.
<laughs> 뭐하니?
아들!
비용 부담뿐 아니라 직접 만드는 수고까지. 빵봉사는 나눔의 가치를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뜻깊은 일이라 말하는 조병상 씨.
우리 가족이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저희 하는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빵공사도 계속 우리 애들이랑 함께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가족 사랑합니다.
병상 씨, 춘자 씨, 앞으로도 칠남매와 행복하세요.